오늘 먹어볼 요리는 국물 떡볶이. 이거는 제일제당과 뭐 어디에서 만든 미정당 국물 떡볶이랍니다. 여기 보면 이렇게 재료가 다 이렇게 들어있어요. 그래서 그냥 물 한 컵 넣고 소스 넣고 떡 넣고 먹으면 된답니다. 유통기간은 한 달 정도 되네요. 맛있게 먹겠습니다. 자, 일단은 이렇게 잘라서 여기다가 떡을 넣고 물을 물을 넣어서 집게 같은 걸로 떡을 다 분리를 해줍니다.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. 야, 잘 안 되네요. 그죠? 그러면 설명서를 한번 봅니다. 아, 그냥 손으로 분리하겠습니다. 요렇게, 요렇게, 요렇게. 자, 쉽지 않네요. 인생에 쉬운 게 뭐가 있겠습니까? 다 어렵죠. 삶이란 원래 그런 겁니다. 다 분리를 이렇게 이렇게 해주고 어, 하나씩 하나씩 떡이 다 떨어졌어요. 뭐 영화를 보면서 혹은 뭐 이래저래. 자, 떡이 다 떨어졌죠? 그러면 물을 버려요. 일단 한번 닦아주고 다시 물을 버려. 그리고 떡을 여기다가 옮겨줍니다. 일단 떡을 옮기고 물 한 컵과 어허 자, 물 이백 밀리리터 정도 불 켜고 물을 끓여줄게요. 자, 물이 끓기 시작하면 떡볶이 소스를 넣고, 그리고 여기 보이는 건조파라고 생긴 것도 넣고, 어우, 이 지금 국물 냄새가 나쁘지 않습니다. 보글보글 끓으면 이제 떡볶이 떡을 넣어주고 한 번씩 저어줍니다. 이렇게 한 삼 분 정도 저어주라고 해요. 막 틱톡 같은 데서 보면 이렇게 춤도 막 추고 하는데, 요리가 되기를 기다리면서 저도 춤을 춰보고 있습니다. 내가 진짜 육 학년 때만 해도 춤을 참 잘 춰서 뭐라도 될 줄 알았는데, 연예인 될 줄 알았는데 연예인이 못 됐어요. 슬픕니다. 제가 양파를 좋아해서 양파를 또 좀 넣었습니다. 양파에서 또 단맛이 또 좀 나오겠지요. 약간 이렇게 뭐 생양파 비스무리한 양파인데 이게 또 적당히 맵쌀한 맛을 도와줄 거예요. 자, 그럼 이제 불을 끄고, 아, 프라이팬에 이렇게 달라붙었죠. 그러니까 안 달라붙게 여러 번 섞어서 먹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지금 뭐 이 인분인데 이 인분 같아요. 한번 먹어볼게요. 음, 굿!